네, 십의 세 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어, 우주가 나오고 있죠. In science fiction movies, there are often big space battles. 공상과학 영화에서 there are, there는 해석하지 않죠? 자주 커다란 우주 전쟁이 있습니다. As the spaceships shoot at each other, you can hear loud sounds. 자, 접속사 as가 둘을 연결해주고 있죠. 우주선이 서로에게 쏠 때 당신은 들을 수 있습니다. 커다란 소리를. Interestingly, this would be impossible. 흥미롭게도 이것은 불가능할 겁니다. 자, 이것이 뭘까요? 네, 바로 앞문장이죠. 어, 커다란 소리를 들을 수 있다는 거. This is because there is no air in space. 자, this is가 동사고요. Because 이하이기 때문이다. 이런, 이런 말이죠. 이것은 뭐 때문이냐면 우주에 어, 공기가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 다음 에이비씨 배열인데요. 어, 분명히 단서가 되는 단어가 나오겠죠. When something makes sound, it creates sound waves. 어, 무언가가 소리를 만들 때 접속사 when입니다. 뭐뭐 할 때 그것은 sound wave를 만듭니다. Sound wave, 음파죠. 음파를 만듭니다. 자, 새로운 단어 sound wave가 등장하고 있어요. In other words, 어, 다시 말하면 without air, there is no sound. 공기가 없다면 소리도 없습니다. 자, 앞에 어떤 언급을 해주고 그 다음에 어, 다른 말로 해준다는 거죠. In other words. 자, 이게 어디 들어갈까요? 계속 가보죠. These sound waves move through the air until they reach our ears. 자, 이 음파는, 자, 이 음파라고 했어요. 처음에 음파가 처음 등장하죠. 그 다음에 이 음파는 이라고 했다는 건 얘가 첫 번째가 될 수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C가. 먼저 sound wave에 대한 언급이 나와줘야겠죠. 그래서 A와 C의 관계를 보면 어, A가 sound wave가 처음 등장했으니까 어, 더 앞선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in other words는 앞에 어떤 말을 해주고 그걸 다른 말로 대체한 겁니다. 자, 글의 배열을 한번 구성해 보세요. 이 음파는 move through, 움직입니다. 뭘 통해서요? 공기를 통해서. 언제까지? 그들이 우리 귀에 도달할 때까지. So, blank를 채워주셔야겠죠? 자, 아래 힌트가 나올 겁니다. 어, when they go outside the spaceship, they use radios in their helmets. 자, 그들이 우주선 밖으로 나갈 때 그들은 뭐 할 수 있을까요? 네, 무전기를 사용합니다. 네, 라디오, 라디오란 뜻도 있는데 여기서는 무전기가 어울리겠죠? 그들의 헬멧 안에 무전기를 사용합니다.
Unlike sound waves, 그들은 누굴까요? 그죠? 우주에서 일하는 사람들을 생각해 보면 되겠죠. 어, 그 sound wave와는 달리 unlike, 뭐뭐와 같지 않게, 음파와 같지 않게 radio waves do not need air to move. 전파는 어, do not need, 필요하지 않아요. 공기가 움직이기 위해서. And inside the spaceship, uh, there is air. 그리고 우주선 안에는 공기가 있습니다. 네, 우주선 바깥에서는 전파를 쓰니까 어, 공기가 필요하지 않고 소리를 들을 수 있고요. 우주선 안에는 공기가 있답니다. So the astronauts can hear each other talk when they are inside. 그래서 우주비행사들은 들을 수 있습니다. 서로 서로 예, 이야기하는 것을. 언제요? 그들이 안에 있을 때 우주선 안을 얘기하는 거겠죠. 네, hear 다음에 목적어 뒤에 동사를 쓰고 싶다면 예, 원형을 써주셔야 하죠. 수고하셨습니다.